수요 대비 아파트 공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서울 서초구 일대에 이를 대체할 투룸 쓰리베이 주거형 오피스텔 디오페라 서초 해링턴타워 선착순 분양 소식입니다. 서초역 남부터미널역 교대역이 도보권의 멀티 역세권 입지이면서 서초동 핵심 입지인 효성 디오페라 서초 해링턴타워는 효성중공업에서 시공을 담당하였으며 투룸 쓰리베이 특화 설계 적용 구조로 공간 효율성을 높인 밝고 쾌적한 공간으로 설계되어져 주거에 최적화된 설계입니다. 서초구 서초동 일오구삼의 일 번지 일원에 조성되는 디오페라 서초 해링턴타워 오피스텔은 지하 칠 층에서 지상 이십 층 두 개 동 주거 대체 상품인 투룸으로 구성되었으며 전용면적 십칠 평에서 십구 평 총 이백육십육 실 규모입니다. 디오페라 서초 해링턴타워는 일 층 상가를 없애고 개방감을 높인 아치형 회랑과 육 미터 천정고 로비 등 럭셔리 오피스텔에 걸맞은 고품격 특화 설계가 적용됩니다. 두 개 동을 스카이브리지로 연결해 서초의 새로운 트윈타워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상층에는 루프탑 스카이풀과 파티 라운지, 펫 그라운드를 배치해 입주민들은 파노라마 도심 조망을 누리며 여유로운 주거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피트니스, 지엑스룸, 스크린 골프 등 다양한 커뮤니티와 홈파티를 위한 씨오 다이닝, 개별 업무가 가능한 비즈니스 센터, 자주식 위주 주차장 등 편의시설도 잘 갖춰질 예정입니다. 또한 가족 구성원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활용도 가능한 투룸 설계도 돋보입니다. 소형 주거 공간에서는 보기 힘든 쓰리베이 설계가 적용돼 채광과 통풍이 잘 되도록 했습니다. 더불어 종합 주거서비스 전문회사의 위탁 운영을 통한 다양한 컨시어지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디오페라 서초 해링턴 타워는 업무시설이 밀집해 있는 서초, 교대, 강남역과 인접해 입지적 장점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인근에는 서울교대, 부속초, 서초중고, 서울고 등 우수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국립중앙도서관도 인접해 우수한 교육환경이, 교육환경이 갖춰져 있습니다. 사통팔달의 교통망도 갖추고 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서초역과 삼 호선 남부터미널역, 이 호선, 삼 호선 교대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고 단지 앞 반포대로와 테헤란로, 남부순환도로 등을 통해 주요 도심으로의 이동도 편리합니다. 서리풀 터널을 통해 방배동 사당로가 연결돼 서초권역의 교통망도 우수합니다.
또한 경부고속도로 서울 구간 한남 아이씨에서 양재 아이씨 약 육 점 사 킬로미터를 지하화하는 사업도 추진 중이며 공원 문화관광복합지구가 함께 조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양한 개발 사업도 예정돼 있습니다. 서초구의 서초로 지구단위계획 재정비안에 따르면 서초대로 일대, 롯데칠성 부지, 코오롱 부지, 라이온 미싱 부지 등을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 국제업무 상업 복합 중심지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또한 서울 서초구 서리풀공원 인근 옛 정보사령부 부지도 첨단 기업과 자연, 문화 공간 등이 어우러진 대형 오피스타운으로 탐, 탈바꿈할 계획입니다. 서울시 자료에 따르면 정보사령부 부지를 문화복합단지로 개발할 계획으로 이 지역 일대가 예술의 전당 등과 연계한 문화클러스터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며 양재, 우면, 개포동 일대도 알엔씨디 특구 지정 추진 중입니다. 디오 오페라 서초 효성 해링턴타워는 현재 선착순 분양으로 모델하우스 관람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백 퍼센트 사전 예약제로 운영하오니 방문 전 대표전화 일팔공공 오칠공일로 사전 예약 전화 접수 후 내방 바랍니다.